24번. 자, few가 나오면 일단 부정이니까 거의. 근데 거의 놀라지 않을 것이다. 사람들이. 자, 뭐를? 자, to hear. 자, 여기서 뭐뭐 해서. 자, that절해서. 자, 가난이라는 거, poverty. 가난이잖아. 자, 가난은 뭐 하는 경향이 있대? 스트레스를 만드는 경향이 있다고 들어서 놀랄 거래, 안 놀랄 거래? 사람들이 거의 놀라지 않을 거래. 다시 말해서 이런 문장들은 되게 말이 어렵잖아. 그냥 스트레스가 가난이 스트레스를 만드는 거 맞아, 안 맞아? 맞다고. 가난이 스트레스 만든다고. 지금 그 얘기 하는 거야. 자, 2006년에 스터디 연구인데 자, 어디서 출판됐냐면 뭐 American Journal 뭐 Psychosomatic Medicine 막 모르겠어. 자, 예를 들면 자, 이런 저널리즘 저널 있나 봐. 잡지. 잡지에서 발간된 2006년 연구가 있어. 조사가 있어. 그럼 얘가 주어 노트. 자, 노트는 뜻이 언급하다. 자, that절을 언급했대. 당연히 접속사 that이고. 자, 더 적은 socio-economic 사회적인 어떤 사회 경제적인 지위가 status 지위가 be associated with 자, 뭐뭐와 연관되다. 자, 뭐와 연관됐대? 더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 호르몬이랑 연관됐대. 연관됐대. 몸에서. 아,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더 낮은 사회 경제적 지위가 더 높은 스트레스의 호르몬과 지금 관련이 있다는 뜻이야. However, 하지만 더 부유한 economy. 자, 여기서 economy는 국가의 뜻이 있어. 경제 국가의 뜻이 있어. 더 부유한 국가는 가지고 있어. 그들 자신의 distinct. 자, 분명한 스트레스를 가지고 있대. 아, 국가가 부유한데 스트레스를 갖고 있대. 자, 분명한 일단 obvious. 자, 요거 아시고 obvious 아시고 다음에 마크가 표시하는 거잖아. 표시하다잖아. 여기에 과거분사 marked. 다음 자, infinity 말고 definite. 다음에 manifest. 다음에 conspicuous. 다섯 개 정도? 하나 evident 더. Evident. 자, 요 정도.
자, the key issue, 핵심 문제는 뭐래? 바로 시간 압박이래. 시간 압박이 지금 문제가 되나 봐. 자, 31개의 나라 미국 psychologist 로버트 저저저저저저저저저 여기 넘어가서 쫙 여기까지. 자, 여기에 의해서 31개의 어떤 연구가 있어. 1999개 연구가 1999년 연구겠네. 걔는 found 알려줬어. 국가들 있지. 국가들이 가지고 있대. 뭐를? 더 빠른 삶의 페이스 속도를 가지고 있대. 자, 페이스는 속도. 근데 그거는 자, 어떻게 되냐면 자, led to 이끌어줬대. 그러나 동시에 left 했대. 자, 여기서 left는 뜻이 만들다. 자, 오형식으로 쓰일 거야. 계속 볼게, 다시. Which led to 이끌었어. 뭐를? 더 높은 수준의 삶의 수준을 이끌었어. 뭐가? 지금 wealthier 더 부유하고 더 산업화된 국가가 당연히 빠른 속도를 가졌으니까 더 높은 수준의 삶을 가져간 건 맞아. 근데 at the same time 동시에, 자, at the same time 동시에 얘는 자, simultaneously 이렇게 바꿨을 수 있어. 자, 동시에 자, 만들어줬대. 뭐를? 자, the population 자, 인구를 사람들을 느끼게 만들어줬대. 뭐를? 자, constant sense of urgency 끊임없는 지속적인 또는 constant가 끊임없는 지속적인 끊임없는 sense of urgency, urgency가 긴급함이거든. 그럼 여기서는 이제 촉박함 정도? 끊임없는 촉박함. 끊임없는 촉박함의 느낌을 만들어줬대. 동시에. 뭐뿐만 아니라 자, being 되는 거야. Prone은 뭐뭐 하기 쉬운이야. 뭐 하기 쉬워? To heart disease. 자, 심장병에 더 걸리기 쉽게 되는 것뿐만 아니라 끊임없는 촉박함의 느낌을 줬단 얘기야. 그러니까 이게 다 단점만 있고 다 장점도 다 있네. 장점 단점이. In effect. 자, 사실상. 사실상 빠른 pace의 productivity 생산성은 만들어줬어. 부를. 그래, 부 만들어줬어. 근데 그것은 또한 자, 오형식 사람들을 어떻게 만들어줬어? 느끼게 만들어줬어. 뭐를? Time poor. 시간이 가난하다는 거지. 시간에 쪼들리는.
쪼들리는 느낌을 이끌게 해줬어. 뭐 할 때? 그들이 부족할 때, 시간이. 근데 무슨 부족? 무슨 시간? 긴장을 풀 시간. 그리고 즐길 시간. 그들 스스로가 즐길 시간이 부족할 때 시간에 쪼들리는 걸 느끼게 만들어줬다는 얘기. 그래서 부유한 국가들이지만 스트레스가 있는데 그 스트레스는 시간의 압박이라는 거야. 여기까지.